존경하는 저희 국민의힘의 배현진 의원님께서 이제 청소년으로부터 이제 폭행을 당했는데 그 학생이 이제 본인이 촉법소년을 거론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 예. 아, 네네.
그게 이제 언론에 알려졌거든요.
총 1,373명에 대하여 특별.
이게 막 절도 32,673명, 폭력 16,000명, 그다음 마약 50명, 살인 11명 막 이렇습니다. 이제 막 이게 촉법소년에 의한 범죄가 심각하다 95%, 만 13세 미만으로 낮추는 개정안에 동의하거나 더 낮춰야 한다가 96%.
아동범죄의 통계적인 상황도 살펴보고 그.
국민적 우려.
만 12세에서 13세까지 전두엽 피질이 아직도
후보자님 촉법소년 연령 하향 문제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후보자님께서는 좀 신중한 입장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근거를 말씀하신 걸 제가 보니까 청소년 범죄의 흉폭화를 이유로 소년범을 일반 형사법으로 처벌 확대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두 번째, 아직 인격이 형성되는 과정에 있고 기본적으로 사회가 보호 훈육해야 하는 대상이다라고 또 하셨고, 또 개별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형사 책임 연령을 일관해서 낮출 경우에 책임 능력을 갖췄다고 보기 힘든 소년까지 형사처벌이 대상이 되는 우려도 있을 수 있다.
네, 네, 네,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개선 가능성이 충분한 청소년을 사회적으로 낙인 찍는 효과가 있어서 사회 복귀가 어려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동의되는 부분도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이 형법에 이 촉법소년 연령 기준이 언제 세워진 거죠? 기준이?
아, 제가 그거를 정확한 연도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연도는 저도 이제 언론상으로 봤을 때 1953년 형법이 제정되고 한 번도 안 바뀌었다고 저는 봤거든요.
아, 아, 네,
그게 너무 오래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 1월 25일에 존경하는 저희 국민의힘의 배현진 의원님께서 이제 청소년으로부터 이제 폭행을 당했는데 그 학생이 이제 본인이 촉법소년을 거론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 예, 아, 네네.
그게 이제 언론에 알려졌거든요. 그래서 이미 정치인에 대한 어떤 폭행까지 지금 이어지고, 그러면서 본인은 촉법소년이라고 또 주장을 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그 지금 화면에도 보시면은 최근 5년간 이 촉법소년이 2019년 8,615명에서 작년에 19,654명까지 숫자적으로도 증가하고 5년 전체에 66,000명에 이릅니다. 전체 이 처벌받은 숫자가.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막 절도 32,673명, 폭력 16,000명, 그다음 마약 50명, 살인 11명 막 이렇습니다. 이제 막 이게 그래서 이 좀 게다가 이제 이 미디어가 막 발달하니까 모방 범죄도 많아지고, 예.
예.
그래서 여기 이 국민들 여론조사 했는 것도 보시면 이 촉법소년에 의한 범죄가 심각하다가 오른쪽 파란 화면이죠. 촉법소년에 의한 범죄가 심각하다 95%, 만 13세 미만으로 낮추는 개정안에 동의하거나 더 낮춰야 한다가 96%, 촉법소년 상한 연령 하한이 범죄 예방에 도움이 될 것이다가 80%. 또 다른 여론조사를 보면 촉법소년 제도가 청소년 범죄를 증가시킨다고 생각한다가 93%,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한, 지금 현재 기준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92.6%, 심지어 폐지해야 된다가 85.4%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우리 후보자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청소년을 보는, 아동을 보는 그런 어떤 따뜻한 시선, 거기 동의합니다.
네. 네.
동의. 저도 뭐 어린 자식을 키우는 아빠의 마음으로서 실수도 할 수 있고 그 한 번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그 낙인으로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그 범죄의 피해자와 피해자의 가족들, 또 그 범죄를 바라보는 일반 국민들의 눈높이에 이게 맞는가.
네, 네.
그 이제는 좀 더 점진된, 그리고 기준도 너무 형법 만들 때 했던 기준이 아직까지 된다면 그 너무 좀 현재와 안 맞지 않나. 그래서 저는 아까 우리 후보자님 그 인사 말씀 중에서 이 좋아하신다고 했던 말씀 있잖아요. 법관은 그날의 날씨가 아니라 시대의 기후를 읽어야 한다.
시대의 기호를. 네.
저도 굉장히 공감하고, 저도 이렇게 좋은 말이 있어 저도 이제 차용을 자주 할 생각인데, 저도 우리 후보자님 철학을 좀 느낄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특히 촉법소년 문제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국민들의 우려, 눈높이, 또 변화된 시대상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제 후보자님께 좀 이제 대법관이 되시면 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뭐 입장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괜찮습니다.
네. 네, 위원님 말씀 유념하겠습니다. 제가 서면 질의가 촉법소년 부분 많이 들어왔고 또 저희도 다 영상으로 봤지만 너무 황당하고도 어이없는 사실 테러에 가까운 일이어서 제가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자주 의존하는 것은 유엔 아동권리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나온 논평 같은 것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2019년에 나온 논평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만 12세에서 13세까지 전두엽 피질이 아직도 뭐라 그래야 되죠? 안정화되지 않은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만 14세 이상으로 촉법소년 연령을 정할 것을 권고한다라는 과학적 연구가 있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들과 딸이 있는데요. 둘 다를 생각해 봐도 그 말이 맞다고 <laughs> 저는 개인적 경험과 사회적 경험으로 생각이 들어서 조금
뭐 그런 뭐 과학적 견해, 사회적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또 피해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어떤 범죄를 보는 일반 국민들의 눈높이는 다르다.
네,
그럴 수도 있다.
네, 네,
그래서 이거 유연하게 생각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유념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앞선 질의에서 이제 촉법소년 연령 하향과 관련해서 과학적 근거가 없다면 현행을 유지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개인의 생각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촉법소년 연령 하향과 관련해서는 전 국민적으로 지금 내려야 된다. 너무 흉포화되고 있고 사건 수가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년 동안 고정돼 있으면서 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다 달리 되진 않았지만 범죄 수는 늘어나고 더 극악무도해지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유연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그 소년범죄 또는 아동범죄의 통계적인 상황도 살펴보고
국민적 우려 또 피해자 입장, 피해자 가족들의 입장 이런 것까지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서 반드시 과학적 근거가 아니라도 사회적 합의가 되는 경우에는 좀 하향도 검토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